어? 응디 형님이시네요. 저 덱스 12, 힘 12 신발 쓰고 있어요. <laughs> 근데 저는 괜찮습니다, 형님. 그때 도와주신 것만 해도 엄청 좋아. 네, 노포입니다. <laughs> 아직 신발은 준비 중이라 전신옷 타고 하려고 해서. 네. 그 은경님이 또 이제 챙겨주시려는 것 같은데, 예, 형님이 괜찮습니다, 형님. 어, 아, 조던 신발 하나 만드셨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또 이게 또 형님이 그래도 이제 형님이 또 이렇게 한다니까 구경하러 한번 구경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형님. 본캐로 이제 망사 가지긴 해서 형님 채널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망사 27채 27채 한번 가보죠, 여러분들. 내 채널인데? 같은 채널이네요. 그래가지고 한번 주니어 리포로 뽑으셨네요. 저 우리 응디 형님 덕분에 그때 뭐 40만 그 펫 이벤트도 그렇고 했는데 한번 영매 어떤 거 만드셨는지. 헉! 어, 109퍼 90제. 네, 아, 그거 명예어도 되게 한데 형님, 제가 쓰던 신발이라도 어떻게, 제가 쓰던 건데 제 주력기 이거랑 이제 또 이거랑 또 형님한테 이제 그냥 받긴 죄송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그래갖고 이제 전에 쓰던, 네, 제 주력 아이템과, 아, 예, 아, 조던 신발 한번 구경 한번, 예, 조던 신발 한번 구경 한번 해보죠, 형님. 어떤 걸 만드셨는지. 아, 점프력이 엄청 높은가 본데요. 조던 신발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만 응디. 조던 신발이면 아마 점프력 설마 10호 5작을 띄우셨나? 112퍼에 점프력 20. <laughs> 야, 점프력 20이면은 진짜 점프력이 말이 안 되긴 하겠네요, 형님. 해가지고. 이렇게 10% 4작 빨려가지고 점프력이 엄청 높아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라. 형님, 이거 한번 뭐야, 어차피 제가 형님 가지고 도망가진 않을 건데 한번 점프 한번 해볼 수 있나? 네? 한번 점프 한번 해봐도 되나요, 형님? 이거 가지고, 예, 동생이 한번 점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바까지 쓴 다음에 이렇게 하면 여러분 점프력이 125. <laughs> <laughs> 제가 근데 점프를 올려주는 게 따로 버프가 없나? 이게 끝인가? 점프가 이게 되게 높아진. 여기서 이제 점프가 이제 20이 올라가니까 거기다가 이제 수박바로 30, 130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125가 최대인가? 아, 125가 최대인가 보네요, 점프는. 네, 점프는 125가 최대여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은경님께서 이렇게 신발도 안 그래도, 그러니까 은경님 진짜 감사한 게 제가 신발 저거 맨날 쓰고 다녀가지고 신발이랑 총 가지고 진짜 조리돌림을 오지게 당했는데 이렇게 있어가지고 좀 감사합니다, 형님. 도망치면 200만 조회수. 아, 그러니까요. 10% 4작이면은 진짜, 아, 형님 제 소중한 이 신발을 감사합니다, 형님. 장갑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장갑은 나름 좋아요, 형님. 장갑 같은 경우는 장갑은 그래도 어디 가서 이제 밀리진 않죠, 형님. 직업 장갑이어가지고 보시면은 어딨죠? 요한 은기 형님. 장갑도 형님 깔끔하죠, 형님. 08에 나름 106%. 이 정도면 그래도 부끄럽진 않은 장갑이어가지고 이 정도면은 솔직히 어디 가서 밀리진 않죠. 에이, 이 정도면 어디 가서 그래도 어깨 피고 하니까. 아! 아, 형님. 아, 이걸. 아, 형님 이렇게 다 주시면. 아, 12% 사셔가지고. 아, 형님 이거 011에 109%. 아, 형님 이렇게 다 주시면 형님 뭐가 남으십니까, 형님? 아, 이게 제가 이제 원래 다른 분들한테는 이제 뭐 후원이나 이런 거 안 받으면서 이렇게 했는데 우리 형님이 주시는데 그래가지고 다음번 이벤트 때도 우리 형님 이름을 외치며 뭐 이렇게, 아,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템들인데 여러분들. 아니 109포에 110이니까 110이면 여러분들 심지어 제 기준으로는 800이라 잡아도 1.3% 정도예요. 1.3%. 그러면은 사실상 11% 이런 거라서 11%고 그 다음에 장갑이 그러니까 11%짜리에다가 거기다 공격력 11, 신발도 109%. 아니 이제는 진짜 이거 전신옷만 어떻게 좀 제가 잘 하면, 저번에 한번 이번에 112%짜리 사셨다고 합니다. 아마 그 점랭님한테 112% 사신 다음에 저한테 이거 주신 것 같네요. 그래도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는 진짜 끝판왕이긴 하네요, 여러분들. 가지고 일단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그래도 우리 형님이랑, 그죠. 왜냐면 사실상 저희 방 회장님이시긴 합니다. 아이, 너무 감사합니다. 학원파 3대1에서 열심히 캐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예, 아우, 다행히 그동안 응디시티로 불린 그게 뿌듯하네요. 이게 옛날에 사람들이 뭐 조롱한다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된 건 참 다행이지 않나 싶네요. 기계장갑이라 윈부도 낄 수 있네요. 아, 그러네요. 기계장갑이어가지고 이제 다른 캐릭들도 맞네. 그 뭐야, 부캐 키울 때도 다 할 수 있으니까. 아닙니다. <laughs> 전시선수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해가지고 저번에도 한번 오셔가지고, 아, 근데 아까 보니까 응디 형님이 쇽쇽님이랑 같이 파사하셨었던 것 같은데, 쇽님이랑 깜부시인가? 그때 제가 쇽쇽님을 좀 너무 그때 해가지고, 쇽쇽님 오셨네요. 형님, 저는 이제 그만 쇽쇽님이 오셔서, 저는 이제 들어가 봐야겠. 아, 슉슉님이 잠수해가지고 자리 뺏었구나. 아, 원래, 아, 같이 하신 게 아니라, 어쩐지 저는, 안, 왜냐면 형, 여기, 아, 여기 편히 가셨구나. 슉슉님이 아마 편히 가셨네요. 신화길드, 이게 우리 점랭님 길드인데, 아, 저는 같이 파사하는 줄 알고 옛날에 그 슉슉님이랑, 슉슉님에 대한 제 method 연기를 보고, 점랭님, 아유, 웅디 형님이 저한테 후원을 통 크게 총을 주셨었는데, 슉슉님과 파사를 하길래, 뭐지? 그랬었는데, 같은 사이였는데 내가 좀 신뢰를 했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 그냥 잠수 중에 죽어 계셔가지고 사냥을 하시는 거지 같이 파살하던 게 아니었네요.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다음 이벤트 때도 사랑합니다. 매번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응디 형님이 또 이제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잘 받은 다음에 하죠. 수공을 한번 봐보죠. 수공 보니까 이제 뭐 너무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지금 버프 쓰기 도전인데 지금 잃어버리면 이거 곤란한데. 쓰고 매용 쓰고 파일에 쓰고, 와, 이제 no buff 수공이 21,000이 돼버리는데 여러분들? 22,000이 돼버렸네? 야, 이거면은 진짜 그냥 개깡패인데. 와, 이게 spec up이, 야, 이게 급이 다르긴 하다. 이거 한번 해가지고 저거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들. 가서 원래는 망3 one kill이 안 나가지고 망2도 one kill이 안 나서 제가 망1에서 사냥을 했거든요. 근데 아마 망2 사람들이 있긴 할 것 같은데 보자. 네. 오케이 오케이 해가지고 지나가는 길에 이제 one kill 하는 거 망3 한번 가볼게요. 망3에서 한번, 이거 망3 근데 one kill이 아마 안 날 것 같긴 하거든요.
한번 주사위 쓰고 망2도 one kill 안 났었는데 과연 템 올리면 뜨는지. 오사 떴으면 근데 할만하지 않나? 어? 야, 이제 망3도 one kill이 뜰 정도야? 이렇게 차이가 커요, 여러분들? 아니, 망이랑 망3, 여기는 아예 그냥 꿈도 못 꿨었는데, 여기서도 이제 one kill이, 설마 망4도 one kill이 날려나? 야, 데미지 30만 뜨는 거 봤어요, 여러분들? 아까? 아니, 이제 여러분들 이거 뭐야, 모래시계들은 뱅감에 안 들어가서 모래시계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들. 와, 26만, 29만 이렇게 뜨네. 랩처가 아무리 나도 여러분들 이게 one kill이 뜰 정도니까 템을 맞추면은. 근데 아마 망4는 좀 빠듯할 것 같긴 한데 실버코인 먹을 때까지 여기서 한번 애들 한번 쳐보자. 뽑은 다음에 여기 봐봐요, 여러분들. 망4 같은 경우는 이 템이어도 여러분들 이렇게 one kill이 안 납니다. 캡틴이어도 two kill이 나니까 레벨업을 하면서 조금 더 빨리 올라가야겠다는 마음으로 하는 거지, 이게 태산이야, 여러분들. 뭐 이제 엄청 쉽게 뭐가 된다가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절대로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라. 근데 애들은 데미지가 4000씩 다네. 헤드샷으로 체력 몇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애들 체력이 39만이네요, 39만. 그래서 이게 미스도 그렇고 미스만 안 뜨면은 아마 애들이 잡히긴 하겠지만 데미지 반감이 또 커서 어쩌다 한 번씩 이제 안 뜨고 하면 이제 잡혀지긴 하는데, 그 여러분들이 생각, 뭐야, 라이카 있네? 근데 라이카가 그거 안 쓰는 것 같던데, 유혹을 의지. 안돼! 살려줘! 아, 그지. 일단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태산입니다. 망오랑 <laughs> 망사가 가볍지가 않다. 이렇게 막 레벨 낮을 때 가볍게 생각하면서 별거 아닌 거로 생각하다가 이렇게 골로 갑니다, 여러분들. 보신 것처럼 웅디 형님이 또 이제 복수해주러 왔네요. 가지고 웅디 형이 <laughs> 라이카 잡는 거, 라이카 얼마 정도로 순삭이 되는지. 이 사르르 녹네, 사르르 녹아. 왼쪽으로 한번 몰아야겠는데, 형님? 근데 또 붙으면은 유혹 걸리시지 않나? 근데 아마 몸박 당하시면은 똑같이 죽지 않나? 아우. 레이저 쏘면서 레이저로 보내주네요. 만약에 밀려서 그렇지 끝에만 잘 밀리면. 야, 레이저들이 20만씩 뜨네요? 28만? 27만? 아니네. 나랑 뭐 비슷할 거라 생각했는데 여러분들. 아니, 메카닉이라서 레이저딜이 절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27만이 뜨는데요? 27만이 떠버리네? <laughs> 레이저딜이야. 아니, 레이저딜이 크리 뜨니까 27만이 떠요, 27만이. 야, 너무 사벽이다. 야, 저는 이제 아까 하찮게 제가 그래도 캡틴 빠를로 뭐 더 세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렇지가 않다. 그게 레이저로 저딜이 뜨네요.